오늘은 내가 농장에서 직접 가지고 온 당근으로 당근 케이크를 만들었어.
그리고 그 당근 케이크를 로제 떡볶이에 찍어 먹을 예정이야.
인간들은 정말 무섭다.
찍어 먹을 예정이야.
로제 떡볶이에 당근 케이크를 찍어 먹는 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네. 케이크 궁금하긴 했거든요. 당근 맛이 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당근 케이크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로제 떡볶이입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요런 느낌.
당근 케이크 로제 떡볶이에 푹 찍어 먹으면 10,000원.
미션으로 걸어. 나 못 믿어. 로제 떡볶이는
지역.
네, 반드시 하겠습니다. 당근 케이크는 약 6,000원, 로제 떡볶이는 약 5,000원입니다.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케이크 뜯을 때 이 비닐 뜯는 쾌감. 오, 로제 떡볶이 이게 5,000원짜리인데요. 왜 국물만 온 것 같지? 아니겠지? 안에 있겠지? 로제 떡볶이부터 먹어볼게요. 응? 괜찮은데? 맛있다. 그 옛날에 우리가 먹었던 배떡 로제 떡볶이가 나는 로제 떡볶이 중에 제일 맛있었거든? 그것만큼은 아니지만 좀 파슬리 향이 강한 그런 로제 떡볶이 맛이에요. 국물이 진짜 좀 괜찮은데?
토끼는 맛있으면 귀가 쫑긋해지는데.
귀 쫑긋해야 된다고 맛있으면? <gasps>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진짜 좀 많이 먹으니까 현타가. 어묵도 들어있네. 확실히 괜찮다. 어묵이랑 떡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아, 배고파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맛있지? 아, 그러면 오늘의 메인은 사실 이 당근 케이크인데 당근 케이크를 일단 맛볼게요. 오, 약간 오곡이 들어있는데? 오곡? 먹어볼게요. 파리바게뜨에 파는 호두파이암? 겉은 이렇게 피자처럼 까끌까끌한 빵으로 돼 있고 안쪽에는 호두랑 호두잼으로 뒤덮여있는 그 호두파이 알아요? 그 향 나요. 똑같은 향 나요. 먹어볼게요. 맛도 똑같은지. 아, 근데 이 맛있는 걸 로제 찍어 먹기 싫은데? 그래도 일단 미션금을 미리 주셨으니까 아주 푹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이게 뭘까?
파리바게뜨.
배고프세요, 여러분? 어떡해, 이거 한 입 드세요. 아, 안 돼요. 어떻게 모니터 상으로 먹어요. 조금 더 과학이 발전하면 가능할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은 안 돼요. 시켜 드세요. 하?
아, 근데 이 당근 케이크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위트 있게 먹을 수 있을까? 좀 상황극을 해볼까? 오늘은 내가 농장에서 직접 가지고 온 당근으로 당근 케이크를 만들었어.
그리고 그 당근 케이크를 로제 떡볶이에 찍어 먹을 예정이야.
그건 사실 아까 했어. 근데 다시 해야 되는 건가? 이거 눈치 보이네 이거. 아무튼 인간들은 정말 무섭다.
찍어 먹을 예정이야.
로제 떡볶이에 당근 케이크를 찍어 먹는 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네. 이 당근 케이크를 이 로제 떡볶이 국물에 다시 찍어 먹어볼 거야. 정말 맛있는 당근 케이크인데 꼭 그래야겠니?
푹푹 찍어 먹을 건데 정말 맛있을 거야.
아주 조금도 아니고 듬뿍 로제 떡볶이 국물에 묻혀서 당근 케이크를 먹어볼 거야. 그럼 포크로는 안 되겠지? 이 숟가락으로 케이크를, 이 6,000원짜리 케이크를, 이 비싼 케이크를 굳이 로제 떡볶이 국물을 듬뿍 찍어 먹을 거야. 왜냐면 너네들이 원하기 때문이지. 아, 그러면 한번 해볼게. 숟가락으로.
자, 말 그만하고 빨리 드세요.
인간들은 정말 무서워. 와, 케이크인지 밥인지 정말 모르겠는걸? 케이크를 로제 떡볶이와 함께 먹어보자. 아, 진짜 이게 뭔... 구워 먹으라고? 아, 진짜 미쳤어? 정말 해야 할까? 맛이 없어서 토끼귀를 접을게. 아, 정말 이거 진짜 해야 됩니까 이거? 아. 와, 이제 진정한 당근 케이크 완성되었어. 로제 케이크 먹지 말기? 아, 진짜 그러지 마. 아니, 지금 다 부은 판에 지금 먹지 말기는 좀 부어서 말아 먹기. 이거 진짜 줘야 된다 이거. 야, 말아먹기 성공 눌러라. 안 나오고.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야, 몸에서 소름이 돋는데요? 비주얼 볼래? 아, 에바야, 이거 진짜 이게 뭐야? 내 맛있는 당근 케이크 살려내.
여기서 울어야 유튜브각 완성입니다.
내가 얼마나 저 잘해줘야 되는데.
낭만의사 김투수 금융치료 시작.
정말 맛있어요. 역시 최고! 로제 케이크 최고!
삐진 척 연기였네.
그건 아니고요. 진짜 아팠어요. 마음이 너무 아팠는데 이제 마음이 조금 덜 아픈 것 뿐이거든요. 냠냠.
안 먹을래. 내가 갖다 놓고 올게. 일단 이 당근 케이크 맛있어. 호두파이 맛나. 그리고 로제 떡볶이 맛있었어. 둘 다 개별적으로 먹었을 땐 진짜 토할 것 같아.
이 맛없는 로제 당근 케이크를 가루로 드셔보시겠습니까?
아니야.